화면해설 365 법칙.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을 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것들에 대해 지금부터 강작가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사운드플렉스 스튜디오 소개를 잠깐 할게요. 사운드플렉스 스튜디오는 시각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소통하며 만들어가는 온오프라인 소리복합 공간이며 전문가 팀의 협업으로 배리어프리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비영리 사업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배리어프리라는 단어가 낯설다고요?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배리어프리는 장애를 없애자는 의미로 건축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물리적인 장벽뿐만 아니라 제도적, 법률적, 문화적 장벽 및 마음의 벽까지도 허물자는 의미로 확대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배리어프리 콘텐츠는 시각장애인을 위해 음성이 들어간 화면 해설과 청각장애인을 위해 한글 자막이 들어간 콘텐츠를 말합니다. 장애 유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화면 해설하는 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소리만 들려드릴 테니 어떤 장면인지 상상해보세요.
에이, 또 왜 그래요? 그냥 그렇다는 거지. 선배, 혹시 진주 작가한테 남자라도 뺏겼어요?
어떠셨나요? 어떤 장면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또 왜 그래요? 그냥 그렇다는 거지. 선배, 혹시 진주 작가한테 남자라도 뺏겼어요?
소리로 들었을 때와 영상으로 봤을 때가 많이 다르죠? 보신 것처럼 시각장애인은 정보를 습득하는 데 제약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도 비장애인과 같이 즐겁게 감상할 수 있도록 음성으로 화면 해설이 제공이 되면 참 좋겠죠? 그럼 화면 해설이 들어간 영상을 만나볼까요?
준우가 창문에 머리를 기댄 채 영화를 본다. 은수는 구려 신데렐라 컴플렉스라고 문자를 보낸다. 연락해줄까? 진주한테 갈래? 라고 연이어 보내자 준우가 문자를 확인한다.
에이, 또 왜 그래요? 그냥 그렇다는 거지. 근데 혹시 진주 작가한테 남자라도 뺏겼어요?
문자를 확인한 은수가 준우를 때리려고 하자 준우는 움찔하며 입을 꾹 다문다. 은수는 준우를 흘겨보다가 다시 영화에 집중한다.
이렇듯 화면 해설이란 화면에서 제공되는 등장인물의 행동과 표정, 자막 등 시각적 정보와 유추할 수 없는 청각적 정보를 음성으로 설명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365 법칙 이제 알려드릴게요. 처음 세 가지는 who, 누구를 대상으로 하느냐입니다. 화면 해설은 선천적 전맹을 대상으로 초등학생도 이해가 가능하게 비장애인도 함께 볼 것을 고려해서 작업합니다. 다음 6가지는 what, 무엇을 설명하느냐인데요. 소리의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서 등장인물, 때와 장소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인물의 행동 및 표정, 배경 등 시각적 정보와 함께 상황을 설명해줍니다. 이것, 저것과 같은 지시어가 나온다면 그게 무엇인지도 설명해주면 좋겠죠? 마지막 5가지는 how, 어떻게 설명하느냐입니다. 영상을 보지 않고 소리로만 들었을 때 궁금한 내용들이 설명해야 할 1순위가 됩니다. 그 다음은 시각적인 정보들을 극의 흐름에 맞게 최대한 객관적으로 설명해주세요. 화면 해설은 대사와 겹쳐지면 안 되니 성우의 호흡과 발성으로 대사 사이 빈 공간에 넣어주세요. 관찰자 시점에서 하다체, 합니다체, 해요체 등 현재형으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비장애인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해설이 화면보다 먼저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듣는 순서대로 연상이 되기 때문에 화면에 맞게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그림이 그려지도록 설명합니다.
기획 및 내레이션 강내영, 영상 편집 김용환, 제작 사운드플렉스 스튜디오. 사운드플렉스 스튜디오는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주식회사 뮤즈뮤 스튜디오, AUD 사회적 협동조합, 주식회사 열린책장, 몽행웍스 사운드, 한국수화 통역사협회와 함께합니다. 이 동영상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팀과 사회연대은행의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